전기차 태죠. 태죠.
테슬라 오토파일럿 3벙 378억 원 배상 판결.
미국 텍사스의 한 고속도로. 자율주행 프로그램 오토파일럿이 켜진 상태였지만 가만히 서 있는 경찰차를 그대로 들이받습니다. 캘리포니아에서도 오토파일럿이 켜진 상태였지만 브레이크는 전혀 작동하지 않았.
자율주행의 미래가 위험하다? 안녕하세요 여러분, 여러분과 만나게 되어서 정말 기쁩니다. 그런데 오늘 가져온 뉴스가 정말 충격적이에요. 혹시 테슬라 좋아하시는 분들 계시나요? 아니면 자율주행에 관심 많으신 분들 아마 오늘 소식 듣고 나면 정말 깜짝 놀라실 거예요. 구독 아직 안 하신 분들은 지금 바로 구독 버튼 꾹, 좋아요도 미리 눌러주시고요. 오늘 이야기 정말 중요한 내용이거든요. 사건의 발단, 마이애미에서 벌어진 충격적인 사고. <laughs> 자, 시작해볼게요. 로이터 통신을 비롯한 외신들이 일제히 보도한 소식인데요. 바로 어제 10월 1일 미국 마이애미 연방법원에서 진짜 어마어마한 판결이 나왔어요. 배심원단이 뭐라고 했냐면요. 2019년에 플로리다에서 일어난 테슬라 오토파일럿 관련 사망사고에 대해서 테슬라 측에도 33%의 책임이 있다고 인정한 거예요. 그리고 피해자들에게 무려 2억 4,300만 달러를 지급하라고 명령했습니다. 우리 돈으로 계산하면 약 3,378억 원이에요. 여러분, 3,378억 원이면 얼마나 큰 돈인지 아시죠? 일반인들이 평생 벌어도 감히 만질 수 없는 천문학적인 금액이잖아요. 2019년 플로리다 사고 무슨 일이 일어났을까? 그런데 도대체 2019년에 무슨 일이 일어났길래 이런 판결이 나온 걸까요? 사건을 차근차근 들여다보니까 정말 안타깝고도 복잡한 상황이었어요. 저녁 시간이었는데요. 한 운전자가 테슬라 모델 S를 타고 오토파일럿을 켜놓고 주행하고 있었어요. 그런데 갑자기 휴대폰을 떨어뜨린 거예요. 여러분도 운전하다가 휴대폰 떨어뜨려 본 경험 있으시죠? 그 순간 정말 당황스럽잖아요. 그래서 이 운전자가 뭘 했냐면 떨어진 휴대폰을 줍기 위해서 몸을 바닥으로 숙인 거예요. 완전히 전방주시를 포기하고 바닥을 뒤지면서 휴대폰을 찾기 시작한 거죠. 이때 운전자는 아마 이런 생각을 했을 거예요. 오토파일럿이 켜져 있으니까 괜찮겠지? 그런데 바로 그 순간 앞에 갑자기 SUV가 나타난 거예요. 마치 장애물처럼 세워져 있는 SUV를요. 그런데 오토파일럿이 이 SUV를 제대로 인식하지 못했어요. 그래서 그대로 들이받았습니다. 더 끔찍한 건 그 옆에 젊은 커플이 서 있었다는 거예요. 사고로 인해 그 젊은 커플을 덮쳤고 여성은 안타깝게도 사망했습니다. 남성은 중상을 입었고요. 정말 가슴 아픈 일이죠. 소송의 시작, 누구의 책임인가? 이 사고가 일어나고 나서 유족들이 소송을 제기했어요. 당연한 일이죠. 유족들의 주장은 이랬어요. 이건 테슬라 오토파일럿 때문에 생긴 사고다. 운전자가 운전하면서 딴짓을 한 건 오토파일럿을 믿고 한 거 아니냐. 그러니까 테슬라가 책임져야 한다. 정말 일리 있는 주장이에요.
생각해보세요. 오토파일럿이라는 이름부터가 마치 자동으로 조종해준다는 느낌을 주잖아요. 소비자들이 착각할 만하죠. 반면에 테슬라 변호인단은 완전히 다른 입장이었어요. 이건 명백히 운전자 책임이다. 오토파일럿은 레벨 2에 해당하는 주행 보조일 뿐이다. 운전자가 항상 주의를 기울여야 하는 게 당연하지 않냐? 사실 테슬라 입장에서도 억울할 수 있어요. 오토파일럿을 사용할 때 분명히 경고 메시지가 나오거든요. 항상 주의를 기울이고 핸들을 잡고 있으세요라고요. 배심원단의 충격적인 판결. 배심원단이 내린 판결이 정말 놀라워요. 운전자에게 책임이 있는 건 맞다. 하지만 테슬라에게도 33%의 책임이 있다. 기술적 결함이 일부 원인으로 작용했고 운전자가 전방에 주의를 집중하지 않았더라도 모든 책임을 운전자에게만 돌릴 수는 없다. 33%라는 숫자, 여러분은 어떻게 생각하세요? 일부 책임치고는 꽤 높은 비율이죠. 그리고 배상액이 2억 4천만 달러 이상. 미국은 정말 이런 대기업을 상대로 하는 소송에서 징벌적 손해배상으로 엄청난 배상액을 인정해서 때리는 경우가 많아요. 어떻게 보면 대기업 견제 차원이기도 하고 소비자 보호 차원이기도 하죠. 테슬라 입장에선 돈이 문제가 아니에요. 테슬라 정도면 이 정도 배상금을 내는 게 무슨 큰 문제겠어요. 진짜 문제는 이 판결이 확정되면 앞으로의 판례가 될 수 있다는 거예요. 일론 머스크의 격한 반응. 당연히 일론 머스크는 즉각 반응했죠. 소셜미디어에서 바로 항소하겠다고 발표했어요. 테슬라 측에서도 공식적으로 이렇게 발표했습니다. 이건 잘못된 판결이다. 법이 기술 발전의 발목을 잡는 역행하는 결과를 가져오고 있다. 말도 안 되는 판결이다! 일론 머스크 특유의 강한 어조로 불만을 표시한 거죠. 사실 이해가 가는 부분도 있어요. 기술 혁신을 추진하는 입장에서는 이런 판결이 정말 발목을 잡는다고 느낄 수 있거든요. 여론의 양극화. 여러분은 어떻게 생각하세요? 이 뉴스가 나오고 나서 여론이 완전히 갈렸어요. 댓글창 보면 정말 재밌어요. 한쪽에서는 이렇게 말해요. <laughs> 당연하지! 운전
기업보다는 소비자가 먼저고 기술보다는 사람이 먼저야. 맞는 판결이다. 제조사가 책임져야지. 또 다른 쪽에서는 이런 반응이에요. 미국이니까 저런 판결이 났지. 우리나라에서는 소비자 잘못으로 100% 결론 났을 텐데. 미국이니까 33%고 천문학적인 배상액도 나온 거야. 정말 부럽다. 그런데 또 반대편에서는 완전히 다른 목소리를 내요. 아니, 이건 내가 봐도 말이 안 되는데? 아무리 제조사와 소비자 간의 분쟁이 일어나면 소비자 편을 들어야 한다지만 운전하면서 휴대폰 떨어졌다고 바닥을 뒤지면서 몸을 숙였다는 게 말이 되나? 정말 다양한 의견들이 나오고 있어요. 여러분은 어떻게 생각하세요? 댓글로 의견 남겨주세요. 주행보조와 자율주행의 차이점. 여기서 잠깐 중요한 설명을 드릴게요. 많은 분들이 헷갈려 하시는 부분인데 오토파일럿과 완전 자율주행은 완전히 다른 거예요. 테슬라의 오토파일럿은 레벨 2에 해당하는 주행보조 시스템이에요. 쉽게 말해서 운전을 편하게 만들어주는 보조장치일 뿐이죠. 크루즈 컨트롤 같은 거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우리나라에서도 크루즈 컨트롤 켜놓고 사고 나는 경우 굉장히 많거든요. 사망률도 엄청 높고요. 운전자는 계속해서 주의를 기울이고 핸들을 잡고 있어야 할 법적인 의무가 있어요. 그런데 많은 사람들이 이걸 완전 자율주행과 혼동해서 이게 마치 알아서 다 해주니까 내가 딴짓을 해도 된다라고 착각하는 거죠. 하지만 이번 마이애미 연방법원 배심원단은 다르게 봤어요. 테슬라의 기술적 결함이 일부 원인으로 작용했고 운전자가 전방주의를 집중하지 않았더라도 이걸 100% 운전자 책임이라고 볼 수는 없다. 다시 말하면 테슬라가 오토파일럿의 위험성에 대한 경고를 충분히 운전자에게 전달하지 않았다라는 판단인 것 같아요. 이름부터가 오토파일럿이니까 소비자들이 오해할 수 있는 여지도 분명히 있죠. 이 판결이 가져올 파장, 진짜 무서운 건 이거예요. 자, 여기서부터가 진짜 중요한 부분이에요. 만약에 이 판결이 항소심에서도 그대로 유지되고 최종 확정된다면, 이게 판례로 굳어진다면 테슬라가 곧 상용화하려는 FSD, 즉 완전 자율주행에 엄청난 타격이 될 거예요. 지금은 레벨 2 주행보조인데도 33%의 책임을 졌잖아요. 그럼 FSD가 상용화되면 제조사 책임이 몇 퍼센트로 올라갈까요? 레벨 2 주행보조도 이 정도인데 완전 자율주행이면 50%, 70%, 심지어 100% 제조사 책임이 될 거예요. 촌놈들 <laughs> 생각해보세요.
수도 있어요.
매뉴얼대로 사용하지 않고 운전자가 엉뚱하게 위험한 행동을 했음에도 불구하고 33%의 책임을 졌는데 FSD였다면 더 높은 책임 비중이 측정될 수도 있다는 걸 보여주는 판결이에요. 자율주행 산업 전체에 미칠 충격. 이건 테슬라만의 문제가 아니에요. 자율주행을 준비하고 있는 모든 제조사들에게 악재가 될 수 있어요. 다른 제조사들도 이 판결에 대해서 굉장히 예의주시하고 있을 거예요. 왜냐하면 테슬라의 오토파일럿 주행 보조가 이 정도 판결로 제조사 책임이 전가됐는데 그게 확정됐다면 미국에서 자율주행 관련해서 어떤 업체가 서비스를 하려고 하겠어요? 이건 뭐 자라 보고 놀란, 가슴 솥뚜껑 보고도 놀란다는 상황이 되는 거예요. 출시를 미루게 되고 우리가 기대하는 레벨 3 자율주행은 요원한 일이 돼버릴 수도 있죠. 그리고 미국에서 이런 판결이 나오면 다른 나라에서도 비슷하게 판례를 도입해서 제조사에게 책임을 물리는 판결이 날 확률이 높아요. 자율주행이 바꿀 미래, 그 엄청난 가능성들. 잠깐 여기서 자율주행이 얼마나 대단한 기술인지 한번 생각해 볼게요. 이게 단순한 자동차 기술 혁신이 아니거든요. 자율주행은 상당히 포괄적인 범위를 포함하고 있는 기술 혁신이에요. 내연차에서 전기차로, 순수 전기차로 산업 기반과 결과물의 변화에 따라서 우리가 이용하는 자동차의 형태가 바뀌는 것도 엄청난 변화인데, 자율주행은 운전하는 습관, 그 과정 전체를 바꾸는 거거든요. 생각해 보세요. 자율주행이 상용화되면 자동차가 혼자서 움직이게 되니까 주차를 비롯한 주변 도시 인프라까지도 다 바뀝니다. 단순히 자동차 산업과 관련된 변화가 아니라 사람들의 생활 방식과 관련된, 그리고
생활 인프라와 관련된 전반적인 변화가 자율주행으로 바뀌게 되는 거예요. 문명의 형태가 바뀌는 거라고 해도 과언이 아니에요. 상당히 앞으로 인류의 미래 생활에 엄청난 변화를 예고하는 게 자율주행인데 이런 식으로 판례가 생기고 제조사에게 과도한 책임이 지워진다면, 아직 자율주행이 시작되지도 않은 주행 보조에서마저도 이런 판결이 나온다면 자율주행으로 과감하게 진입하려는 제조사들의 행보에 완벽하게 제동을 거는, 그야말로 일론 머스크 말처럼 발목 잡고 기술을 후퇴시키는 결과를 낳을 수도 있어요. 전기차 시장의 혼란까지 더해져서, 그리고 지금 상황이 더 복잡한 게 전기차 시장도 완전 혼란이거든요. 전기차로의 전환도 예상대로 안 되는 부분, 많고 많은 어려움들이 계속 발생해서 준비하고 있는 기업들 사이에서도 엄청난 혼란이 일어나고 있어요. 특히 중국 같은 경우는 국가가 나서서 굵직하게 밀어주고 있잖아요. 전체 시장을 선점하기 위해서 치킨 게임처럼 산업을 과열시켜버리고 전기차 업체를 몇백 개씩 만들어놨다가 최종적으로 7개 정도로 줄여버린다고 해서 그 과정에서 없어지는 업체들이 생산하는 전기차들은 소비자들이 그냥 실험 대상이 되면서 산업 폐기물화 시켜버리는 정책을 펼치고 있어요. 이런 상황 때문에 지금 전기차가 완전히 자리를 잡기도 전에 정말 부정적인 인식으로 소비자들에게 비춰지고 있거든요. 그런데 그 전기차의 방점을 찍는 자율주행마저도 이런 식으로 제동이 걸려버리면 자동차 관련된 산업과 기술 방향이 앞으로 어떤 식으로 전개될 것인가에 대한 강한 의구심을 갖게 만들어요. 앞으로의 전망과 우려, 정말 복잡한 상황이에요. 한편으로는 소비자 보호도 중요하고 또 한편으로는 기술 발전도 중요하잖아요. 배심원단이 테슬라에게 33%의 책임을 물은 배경을 다시 생각해보면 아마도 테슬라가 오토파일럿의 위험성에 대한 경고를 충분히 하지 않았다고 본 것 같아요. 특히 오토파일럿이라는 네이밍 자체가 소비자들에게 오해를 불러일으킬 수 있다는 점도 고려했을 거고요. 하지만 이런 판결이 확정되면 정말 자율주행 기술 발전에 큰 걸림돌이 될 수 있어요. 제조사들이 법정 리스크 때문에 혁신적인 기술 개발을 주저하게 될 수도 있거든요. 여러분은 어떻게 생각하세요? 소비자 보호가 우선일까요? 아니면 기술 혁신이 우선일까요? 정말 어려운 문제예요. 마무리 당연 우리가 주목해야 할 포인트들. 오늘 이야기 정말 길었는데 끝까지 들어주셔서 감사해요. 혹시 중간에 놓친 부분 있으시면 다시 돌려서 들어보세요. 이번 테슬라 오토파일럿 배상 판결이 앞으로 어떤 식으로 진행될 것인지 정말 주목해서 봐야 할 것 같아요. 테슬라가 항소를 한다고 했으니까 최종 판결까지는 시간이 좀 걸릴 거예요. 만약 테슬라가 항소심에서 승리해서 운전자 과실로 결론이 난다면 자율주행 기술 발전에는 큰 문제가 없을 거예요. 하지만 만약 이 판결이 그대로 확정된다면 정말 자율주행 산업 전체에 엄청난 파장이 일어날 거예요. 이런 것들이 앞으로 우리의 미래 생활에 어떤 영향을 미칠지에 대해서 관심을 가지고 지켜보면 좋을 것 같아요. 단순히 테슬라 한 회사의 문제가 아니라 인류의 미래와 직결된 문제거든요.
요
여러분들도 각자 의견이 다르시겠지만 이런 기술과 법률 그리고 소비자 보호가 어떻게 균형을 맞춰갈지 정말 흥미롭게 지켜볼 만한 사안인 것 같아요. 오늘 영상 재밌게 보셨다면 좋아요 버튼 꾹, 구독도 아직 안 하신 분들은 지금 바로 구독 버튼 눌러주시고 알림 설정까지 해놓으시면 새로운 소식 올라올 때마다 바로 알림 받으실 수 있어요. 댓글로 여러분의 생각도 들려주세요. 이번 판결에 대해서 어떻게 생각하시는지, 자율주행의 미래에 대해서는 어떤 전망을 갖고 계신지 정말 궁금해요. 다음에 더 재미있고 유익한 콘텐츠로 찾아뵐게요. 오늘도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정말 감사합니다.